안전을 위해 안내 말씀 드립니다. 열차를 사고 내리실 때는 각별히 주의해 주시고 객실이나 화장실 출입문에 끼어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선반 이 물건은 떨어지지 않게 올려 놓으시고 어린이는 다치지 않도록 보호자께서 보살펴 주시기 바랍니다. 응급 상황 발생 시 승무원의 도움이 필요한 경우에는 객실날 설치된 호칭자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무러 쾌적하고 즐거운 여행을 위해 안녕하시기 바니다 휴대전화 글소리는 진동으로 바꿔주시고 동화나 동화는 작은 목소리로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어린이가 소란을 피우지 않도록 고생해주시고 신발을 벗거나 발을 올리는 등 다른 고객에게 불편해주는 행동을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화장실을 포함한 열차는 모든 장소는 교연구역입니다 쾌적한 여행환경을 위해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기, 기, 기가...